피스큐브 미니 PC 한뼘 컴퓨터 데스크탑 본체는 다양한 장점과 특징을 갖춘 제품입니다. 첫째, 로켓 배송이 가능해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둘째, 전문 한국 브랜드로 신뢰할 수 있으며 삼성과 LG처럼 사후 관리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자리를 차지하지 않는 심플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 넷째, 43인치 스마트 모니터와 HDMI 하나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전원 스위치로 쉽게 켜고 끌 수 있으며 파란 불빛으로 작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인터넷 사용, 유튜브 시청, 업무용으로 속도와 성능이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 설치가 간단하고 고객센터의 친절한 지원을 받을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들로 인해 피스큐브 미니 PC는 간단한 사무 작업과 웹서핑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델 미니PC WIN10 인텔 i5 8세대 미니피시 데스크탑 미니 본체 3060 마이크로는 다양한 장점을 갖춘 제품입니다. 첫째, 소음과 발열이 적어 하루 종일 사용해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컴팩트한 크기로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어 책상 위에 두기에도 적합합니다. 셋째, 성능이 뛰어나 업무용, 학습용, 서버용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넷째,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가성비를 자랑하며 반응 속도도 우수합니다. 이 모든 특징을 갖춘 델 미니 PC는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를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여 그 차이를 경험해보세요. 레노버 미니PC M710Q 5G WiFi 가정용 사무용 슬림 본체 윈도우10 NVMe SSD는 컴팩트한 크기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성능 면에서도 탁월합니다. 256GB NVMe SSD와 8GB 램을 탑재해 부팅 속도와 작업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특히 TV와 연결해 사용할 수 있어 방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65인치 4K 환경에서도 원활한 영상 재생이 가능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 사무용으로도 충분한 성능을 제공하며 오래된 노트북을 대체하기에 최적입니다. 이 모든 장점을 갖춘 레노버 미니PC M710Q는 여러분의 공간과 시간을 절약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제품은 기가바이트 미니 PC GB-ACE 3160입니다. 이 미니 PC는 사무용이나 가정용으로 딱 적합한 제품이에요. SSD 종류는 SATA로 안정성과 속도를 모두 갖춘 256GB 용량을 제공합니다. 저장 장치는 SSD로 부팅 속도가 매우 빠르고 데이터 전송이 신속합니다. CPU는 인텔 셀레론 J60으로 일상적인 작업에 부족함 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크기로 공간 절약도 가능합니다. 더욱 효율적이고 깔끔한 작업 환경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방금 전 상품 설명이 마음에 드셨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와 댓글에 구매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